안녕하세요. 선아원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새로운 세상을 공부하는 시간이라는 책으로 두 번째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책에는 4차 산업혁명을 둘러싼 여러 가지 지적 탐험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저는 보고 굉장히 많이 놀라면서 감탄하면서 그렇게 읽어서 한 번 읽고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 정도 읽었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 감이 와닿지는 않아요. 지금 세계와 앞으로의 미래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새로운 패러다임이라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상상하면서 읽기가 어떻게 보면 참 처음에는 그게 와닿지 않아요. 두 번 읽으니까 조금은 그래도 아, 이런 것이 4차 산업혁명이구나 정도는 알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세 번째 한번 보면서 읽으면서 책 리뷰를 하면서 또 읽어보는데요. 그래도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떤 거는 좀 쉬우면서도 간단하게 설명이 매우 쉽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어떤 부분은 어떤 4차 산업혁명의 그런 내용들이 혁명이라는 게 들어감으로 해서 굉장한 어떤 새로운 패러다임, 새로운 세계의 전환기가 아닌가 그래 싶어서 그런 걸 생각하면서 자꾸 읽고 몰입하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자, 1부에 이어서 뒷번째는 슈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런 이야기들은 저도 처음 보는 이야기고, 이 책에서 처음, 다른 책을 많이 읽었지만 책에서 처음 보는 이야기라서 굉장히 첫 경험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조금 어렵지만 읽어보면 조금 몰입해서 읽어볼 수 있지 않을까, 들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좀 최대한 재밌는 그런 문장들만 추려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슈밥은 3차 산업혁명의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왔는지, 그래서 3차 산업혁명이라고 부를 만한 것인지에 관해서는 길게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대신에 4차 산업혁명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집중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라고 하네요. 그러나 3차 산업혁명이 없었다면 4차 산업혁명은 애초에 태어날 수도 없는 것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4차 산업혁명은 진짜 4차 산업혁명일까? 라는 질문이 가능하게 하려면 먼저 3차 산업혁명에 대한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렇게 나옵니다. 맞는 것 같아요. 3차 산업혁명이 평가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3차 산업 모호하게 이렇게 탁 잘리는 게 아니라 두부 자르듯 이렇게 잘리는 게 아니라 그렇게 패러다임이 넘어가는 것은 어떻게 보면 사람이 우리가 느끼기에는 순간적으로 느끼겠지만 넘어가는 그 시기는 굉장히 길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 책에서도 저도 보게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4차 산업혁명을 대비하는 것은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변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대비하는 것은 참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저기서도 지금 결국 세상은 네트워크 구조 속 많은 연결고리가 강력한 피드백을 통해 성장하는 복잡한 이야기로 가득해요. 그 결과 상호작용의 구조를 볼 수 있다면 미래는 여러분의 것이겠지요. 조금 여유가 생긴 어느 날 여러분도 주변의 네트워크 구조를 찾아보기 바랍니다. 하나의 현상 안에 갇히지 말고 그 현상을 둘러싸고 복잡하게 연결된 입체적인 구조를 아주 천천히 살펴보세요. 누가 무엇이 어떤 즐거운 연결을 기다리고 있는지 서서히 떠오르기 시작할 때가 있을 테니 말이에요. 네트워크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능력은 복잡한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가장 강력하고 실용적인 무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들어갈 새로운 연결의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하네요. 자, 여기서 파레토 법칙과 무어의 법칙을 제가 흥미롭게 읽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빌프레토 파레토는 이탈리아의 경제학자입니다. 그는 대학에서 수학과 물리학, 공학을 공부했고 졸업 후에는 철도청과 철도회사의 엔지니어로 일을 했어요. 마흔이 넘어서 비로소 본격적인 경제학 분야를 파고들기 시작했어요. 파레토에겐 꿈이 있었는데 바로 경제학을 만유인력의 법칙과 같은 보편타당한 법칙을 통해 설명하는 것이었다고 해요. 파레토는 연구하는 시간 외에는 대부분의 시간을 밭에서 보냈다고 합니다. 농작물을 재배했다고 하네요. 그는 밭에서 자라는 완두콩을 관찰하다가 재밌는 패턴을 발견했어요. 바로 80%에 이르는 완두콩 대부분이 단 20%의 콩깍지에서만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그는 이 같은 현상이 비단 완두콩 농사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세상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이르고 주변에 이런 패턴이 있는지를 찾아내기 시작했어요. 그리하여 결국 이탈리아 땅의 80%는 전체 인구의 단 20%가 소유하고 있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훗날 그의 논문을 연구한 경영 컨설턴트 조지프 주라는 이렇게 의미 있는 성과 대부분이 소수의 원인 제공자에게서 나오는 현상을 그의 이름에서 따서 파레토 법칙이라고 이름을 붙였대요. 아이러니한 것은 파레토를 유명하게 만든 것이 이 법이 정작 그가 생전에 찾아 헤매던 어떤 현상을 지배하는 보편타당한 법칙과는 거리가 멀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아직도 왜 20%의 고객이 전체 매출의 80%를 차지하는지, 왜 20%의 우수한 사원이 매출의 80%를 올리는지, 왜 20%의 범죄자가 전체 범죄의 80%를 저지르는지 그 이유를 모릅니다. 다만 우리는 경험적으로 이 세상 곳곳에서 80대 20의 패턴을 나타난다는 사실을 막연하게 알고 있을 뿐이에요. 그런데도 이 법칙은 이상하리만치 잘 통해왔어요. 마치 반도체 시장에서 나타나는 무어의 법칙과도 비슷합니다. 무어의 법칙은 반도체 회사 인텔의 공동 창업자 고든 무어가 고안했어요. 무어는 1달러로 살 수 있는 반도체 집적 회로의 연산량을 자세히 관찰한 결과 그 양이 해마다 2배 더 늘어난다는 패턴을 보인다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그는 65년 발표한 논문에서 이러한 경향이 향후 10년 이상 유지될 거라고 예상해요. 이후 해마다 늘어날 것이라는데 예상이 지나치다 싶었는지 그 기간을 2년마다 늘어날 거라고 수정했다고 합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오히려 그 기간은 18개월마다로 단축됐다고 합니다. 그런 무어의 법칙은 그가 예상한 10년보다 훨씬 오랫동안 반도체 집적 회로뿐 아니라 다른 디지털 분야 전반에 폭넓게 적용되는 혁신적인 개념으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그러나 파레토 법칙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왜 무어의 법칙이 나타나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해요. 최근에는 무어의 법칙이 깨졌다는 뉴스도 자주 들리는데요. 엄밀히 말해서 파레토 법칙이나 무어의 법칙은 불변의 법칙이라고 부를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파레토의 패턴, 무어의 패턴에 가깝죠. 파레토의 법칙이나 무어의 법칙처럼 패턴을 통해 세상을 설명하는 방식은 그동안 과학자들 사이에서 크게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이 광활한 우주 전체에 적용되는 아름답고 간결하면서도 보편타당한 절대 법칙과 비교할 때 완두콩이나 반도체 집적 회로에서 나타나는 규칙의 패턴은 너무나 사소하고 소박했던 거죠. 문제는 앞으로 다가올 복잡한 세상에서는 만유인력의 법칙에 버금가는 정도의 보편타당한 법칙을 찾아내기가 더욱 어려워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복잡계 과학자 앨런 다우니의 말을 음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앨런 다우니가 어떻게 말을 했냐면요. 패턴을 찾는 방식이 더 좋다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은 더 나쁘지요. 다만 과학의 경계에서 어떤 것이 훌륭한 연구인지에 대한 판단도 변할 수밖에 없어요. 복잡계 분야의 모델은 법칙이 아닌 규칙에 따라 수식이 아닌 계산에 의해 분석되기보다는 시뮬레이션이 됩니다. 과거에 사람들의 의심이 눈길을 보냈던 이런 방식이 이제는 일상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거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공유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 공유 경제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공유 경제는 결국 남는 것을 나누는 방식의 경제입니다. 좋은 것을 나눈다면 더 큰 신뢰가 쌓이겠지요. 지난 시대의 경제의 중심이 희소성이었다면 적어도 당분간 경제의 중심은 공유와 신뢰일 것입니다. 공유하고 신뢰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조금 지난 이야기지만 뉴욕타임스 기자 마크 르바인은 이런 말을 했어요. 농담에 섞여 있지만 재밌는 표현이라 기억에 남습니다. 라고 적어놨는데요. 그 뉴욕타임스 기자가요. 공유와 소유의 관계는 태양광 전자판과 탄광의 관계와 같습니다. 공유는 깨끗하고 신선하며 세련되고 포스트 모던하지만 소유는 지루하고 이기적이며 소극적이고 후진적이에요. 라고 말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남들보다 더 좋은 것을 가지고 잘 지킬 때 이익이 돌아왔다면 앞으로의 세상에서는 남들보다 더 좋은 것을 더 잘 나누어 더 강력한 디지털 신뢰를 쌓는 사람이 더 큰 이익을 얻으리라 확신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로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나눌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 볼게요. 앞서 동생은 공부하면서 뉴욕시에서 제공하는 각종 위치 정보를 대단히 유용하게 활용했다고 이야기했는데요. 한국에도 많은 훌륭한 공개된 데이터가 있어요. 아마 여러분도 지금 자신의 머릿속에서 수많은 데이터를 만들고 있을 테고요. 다만 우리는 우리가 축적하고 있는 데이터 중 상당 부분이 나중에 데이터를 이용할 사람이 쓸 수 없는 데이터라는 점이에요. 우리는 각자의 나름의 방식으로 열심히 데이터를 축적하고 있지만 정작 나중에 이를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가장 필요로 할 정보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지 않았거나 아니면 이용해 본 경험이 없어서 상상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안타깝게도 이처럼 핵심이 빠진 채 축적된 데이터는 빅데이터로 거듭나기 어려워요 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끝맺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연결된 지식은 별이 됩니다 라는 표지가 있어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는 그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 4차 산업혁명이 여전히 낯선 사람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책을 쓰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이 단지 지식을 얻는 데서 그치지 않고 인식의 지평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되는 책이기를, 실제로 새로운 세상으로 한 걸음 내딛게 하는 책이기를 감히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 일을 조금이라도 해낸 것인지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이 앞서지만 여러분의 잠재력을 믿으며 이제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이 책을 세상에 내놓습니다. 아직 우리는 새로운 세상이 우리에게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세상 누구도 확실히 알지 못한다는 점이에요. 복잡하게 연결된 세상에서 우리의 예측은 대부분 빗나갈 테고 수많은 시행착오와 실패를 통해서만 비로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테니까요. 제가 여러분께 확실히 드릴 수 있는 말은 실패한 곳에 멈춰서지만 않는다면 실패는 더 큰 꿈을 이루는 하나의 과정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자, 레이 커즈와일은 말했습니다. 결정을 내려야 하는 중대한 순간에 우리는 새로운 것을 한꺼번에 생각해낼 시간이 없다고요. 맞는 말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것에 대해 미리 고민할 수만은 없겠지요. 하지만 적어도 내 주위가 내가 관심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오늘부터 관찰과 고민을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만들어진 사고의 묘들, 즉 정리된 작은 생각들은 어느 날 어느 순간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할 때 새롭게 연결되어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자라나 우리들을 새로운 세상으로 안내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라면서 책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세상을 공부하는 시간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